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제 십일 개월 딸아이를 위해서 지금 이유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마 일단 육수를 만들고요. 이유식 마스터기가 있어요. 스팀을 해서 갈아가지고 밥이랑 섞어서 다시 육수로 이유식을 삶아 주겠습니다. 자, 재료를 한번 볼까요? 얼마 전에 사놓은 새우, 새우는 한번 처음으로 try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흰살 생선, 버섯, 두부, 배추, 호박, 닭가슴살, 당근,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이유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종류씩 세 개의 이유식 한 다섯 개 정도, 그러면 대략 한 오 일치, 일주일 정도 됩니다. 배추, 당근, 새우, 이게 한 쌍이에요. 일 번 무, 느타리버섯, 닭고기. 이 번 호박, 두부, 생선. 자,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이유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질은 다 했고요. 자, 육수도 다 만들었어요. 자, 남은 생선이랑 새우랑 닭가슴살은 이렇게 조그맣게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고 다음에 또 쏙쏙쏙 하나씩 빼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계란을 살짝 시도를 해봤는데 피부 알러지가 엄청 올라와서 걱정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거, 새우, 새우가 들어갑니다. 잘 먹어주길 바라며. 배추는 몇 그램일까요? 무는 몇 그램일까요? 두부는 몇 개일까요? 닭가슴살은 <laughs> 얼마나 될까요? 저도 잘 모릅니다. 절 같은 거 안 쓰고요. 이 밥숟가락, 밥숟가락 이유식이라고 제가 이름을 짓겠습니다. 숟가락으로 그냥 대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밥숟가락으로 두 개, 두 배 정도 양을 저는 쓰고 있습니다. 밥은 이거에 이거만큼 밥숟가락으로 한 네 숟가락 정도를 넣고 섞어서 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삶아서 갈아서 줬는데 요새는 밥알 그대로 살려서 주고 있습니다. 밥숟가락 이유식, 아빠가 만드는 밥숟가락 이유식. 자, 배추, 당근, 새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추, 당근, 새우를 이렇게 준비한 통에 넣고요. 짜잔, 이렇게 삶아서 살짝 갈아주면 됩니다. 자, 들어갔죠? 들어갔으면 시간을 맞추고 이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면 다 삶아집니다. 그 다음에 살짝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도 똑같이 똑같이 이유식 하다가 남은 배추와 새우로 시원한 배추 된장국 우리 어른 가족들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배추 된장국 간은 보통 새우젓이랑 된장으로 하는데요. 이것도 얼마 전에 구입한 건데 어물젓? 네, 이것도 한번 넣어서 살짝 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자, 이렇게 물이 끓으면서 재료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당근 안녕, 배추 안녕, 새우 안녕. 아, 이유식 재료 쓰고 남은 호박으로 또 제 큰딸을 위한 맛있는 호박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샤샥 순식간에 잘랐습니다. 아우, 크죠? 제가 예전에 유치원, 유치원 제가 육 년 동안 운영했는데, 유치원 할 때는 이거 반에 반에 이거 반에 반 정도 크기로 더 얇게 아이들 한 입에 쏙쏙쏙 들어가기 좋게 그렇게 요리를 했는데요. 자, 이제는 지금 잠시 이제 유치원을 안 하고 다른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큼직하게 호박을 썰고 양파를 썰고, 자, 호박 자르는 사이에 어느새 또 배추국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색깔이 예쁘죠? 이 정도로 한 삼십 분 이상 약한 불로 끓여주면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예, 저는 호박 볶을 때 이렇게 새우젓을 조금 넣어서 나머지 간은 소금으로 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볶아주면 됩니다. 색깔이 변할 때까지. 자, 호박볶음 완성! 배추된장국 완성! 자, 원래 애기 이유식하고 남은 재료로 하는 건데 이거는 거의 뭐 어른들 먹는 양이 훨씬 많네요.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내준다. 새우젓으로 간을 하고 소금으로 조금 더 간을 했습니다. 아웅, 맛있다. 자, 첫 번째 거는 다 삶아졌고요. 살짝 갈아주겠습니다. 네, 이 정도만 갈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밥을 섞어서 다시 죽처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와 밥을 섞어서 육수, 육수랑 조금 섞어서 계속 저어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두부, 호박, 흰살 생선 넣고 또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새우살이 조금씩 보이죠? 새우 당근이 들어가서 그런지 색깔이 이쁘네요. 물이 좀 많이 나와서 다시 육수를 조금만 넣었어요. 자, 요새 제 둘째 딸이 약간 물기 있는 이유식을 조금 덜 먹기 시작해서 조금 돼, 된 밥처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유식 만들다가 또 가서 택배 싸고 오고, 네, 아우, 다크서클 봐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지금 잠깐 여기 부엌 식탁에 걸쳐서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우, 허리 아프네요. 이 녀석은 지금 뒤에서, 아빠 등 뒤에서 엎여서 자고 있습니다.
자, 이유식 지금 두 번째 거 거의 다 됐고요. 이제 세 번째 거 마저, 마저 삶고 갈아서 밥 섞어서 한 일주일치의 이유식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식 다 삶아졌고요. 이제 살짝 갈아보겠습니다. 일단 물이 좀 많이 생겼네요. 두부랑 호박이랑 닭가슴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제 밥이랑 섞어서 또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이유식입니다. 무, 느타리버섯, 닭가슴살. 아, 제가 이걸 잘못 말씀드렸네요. 두부랑 흰살 생선 들어간 거고요. 이거는 무, 느타리버섯, 닭가슴살입니다. 자, 이것도 스팀하고 소리 나죠? 그 다음에 자, 또 밥을 퍼서 자, 두 번째 이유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식도 거의 다 끝났습니다. 무, 느타리버섯, 닭가슴살 살짝 갈아주고 밥이랑 섞어서 다시 한번. 자, 아기 이유식 세 가지 다 완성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당근, 배추, 새우. 두 번째는 호박, 두부, 흰살 생선. 세 번째는 무, 느타리버섯, 닭가슴살입니다. 자, 다시 육수와 밥을 조금씩 섞어서 다시 한번 끓여줬고요. 한 냄비당 네 개 정도씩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오 일에서 사 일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것도 잘 먹길 바란다. 자, 다 옮겨 담았습니다. 총 열세 끼. 슝슝슝슝슝슝. 오 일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유리그릇에 들은 애들은, 유리그릇에 들은 세 가지는 냉장고에, 냉장실에 들어가서 하루 내로 먹을 애들이고요. 이 뒤쪽에 있는 애들은 냉동실로 들어가서 그때그때 데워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유식 동시에 세 개 만들고, 이유식 동시에 세 개 만들기 미션 완료. 바이바이. 오늘 하루도 애들 이유식 만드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아이들이, 모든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만든 이유식 잘 먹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